안녕하세요. 상해 여행 갑니다. 오, 난다. 오, 날았어요. 아, 날았습니다.
这个先给您，然后那个我还欠你一份酱，我待会给你送过来，好吧？
기내식.
来。
밥이 엄청 찰지고 진짜 고소해요. 케이크도 있습니다. 맛있어요. 아몬드 맛이 나는 달콤한 카스테라 케이크 같아요. 네, 이제 상해 거리에 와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엄청 화려해요, 건물들이. 따라라라라. <laughs> 따따라라라. 저희의 첫 번째 호텔입니다. 와, 호텔, 첫 번째 호텔. 뭔가 훠궈 비슷한 집에 왔는데요. 정확한 메뉴는 모르겠어요. 또 뭐 나올까?
못 넣지?
뭐야? 아, 콩귤래. 오리 아, 안 돼, 안 돼. 훠궈 같은 거에 꼬치를 이렇게 담아서 먹는 겁니다.
맛있는 냄새가
오, 맛있는 냄새나.
진짜 맛있어요. 어때? 맛있지?
완전 맛있어.
야, 미쳤다.
짠! 우리의 중국 여행을 우리의 중국 여행을 위하여! 새싹들, 첫째 날은 이렇게 좀 저녁에 도착해서 소소하게 보냈어요. 그럼 저희는 이제 이불을 덮고 코 자고 둘째 날 일정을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런치를 먹으러 가다가 <laughs> 버블티를 먹으러 왔어요. 오, 이게 뭐죠? 말차? 말차 밀크티입니다. <laughs> 왜?
버블 하나 그냥 삼켰어.
맛 어때? 설명해줘.
맛있어. 이게 고소한 버블.
<laughs> 아, 특별한 버블, 네.
그냥 버블 말고 좀 특별한 버블.
맛있는 음료를 먹으면서 신천지로 가고 있습니다. 오, 신천지 가볼게요. 짠! 신천지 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쭉 신천지 거리라고 해요. 완전 멋있어요. 친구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네. 오, 건물들이 진짜 엄청 높고 멋있어요. 우리 이제 브런치 먹으러 가나요? 네, 브런치를 먹으러 갑니다. 약간 뉴욕 느낌도 있지 않아요?
약간 유럽 감성 있잖아요.
네, 유럽 느낌도 있어요.
네.
여기 골목이 너무 예쁘죠? 여기가 신천지 감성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가는 입구예요. 자, 이제 밥을 먹어야겠죠? 오! 여기가 중국 현지 맛을 느낄 수 있다는 유명한 곳이래요. 엄청 예뻐요. 올라가 볼게요. 메뉴를 고르고 있습니다. 네. 마파두부가 제일 먼저 나왔어요. 위에 뭔가 튀긴 가루가 뿌려져 있는데, 오, 맛있겠죠.
맛있는데 뭔가 한국에서 먹던 마파두부랑은 조금 다른 맛? 약간 훠궈향? 그치? 맛있어?
미쳤다. 개 맛있는데?
진짜?
음.
저는 맛있는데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국 향을 못 드시는 분들은 맛있어요.
미쳤다, 미쳤다.
맛있지?
음.
중국 현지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뭐야, 왜 맛있냐?
로스트 치킨도 나왔습니다. 엄청 맛있어 보이죠? 비주얼 짱입니다. 아, 뜨거워.
우와.
맛있어요. 아, 뜨거워. 이거 찍어 먹으니까 중국 향 나요.
중국 향신료 냄새.
Gurkha soldiers of the Prime Minister. Not even the president. Why? That if you go back in history, why the Gurkhas was don't trust even their military. Lee Kuan Yew don't even trust his own generals. That's why he advised not to quite the Gurkhas. No, he's very worried that one day he lose power, his military.
요거를 이렇게 요거에 찍어 먹으면 중국 향이 나요. 이게 양꼬치에 나오는 그런 소스예요.
Even the British. So he don't even trust his own people that he trained is already up to mark their whatever.
건물들이 진짜 화려하죠? 이게 뭘까요? 와, 신기하죠? 와, 탕후루! 탕후루도 있어요. 짱이죠? 우와, 와, 탕후루 대박! 짠! 저는 사과 탕후루를 샀고요. 친구는 딸기 탕후루 샀습니다. 먹어볼게요.
예원에 오니까 진짜 중국에 온 느낌이 확 드네요. 완전 화려하고 멋있어요. 꽃게튀김. 여기가 메인인가 봐요. 오, 사람이 진짜 엄청 많습니다. 와, 엄청 거대한 튀김을 파는 데도 있어요. 오, 신기하다. 탱글탱글. 오, 예원 사원 근처에 오면 이렇게 멋진 풍경이 나와요. 연못도 있고요. 밤이 되면 이런 느낌입니다. 더 화려해졌죠. 조명이 켜져서 엄청 화려해졌어요. 짠! 만두가 나왔습니다. 돼지고기, 새우, 시금치.
돼지고기, 새우, 시금치.
아, 돼지고기, 새우, 아, 돼지고기, <laughs> 돼지고기, 새우, <laughs> 시금치.
돼지고기, 새우, 시금치.
돼지고기. 시금치.
뜨거워? 뜨거워.
다시 새우.
이건 잘 모르겠어.
맛있어요. 블루스 앤 재즈. 야식 먹으러 왔어요. 칭따오 생맥주와 추천받은 소라 음식이에요. 소라.
짠! 마라롱샤도 나왔습니다. 후! 처음 먹어보는 마라롱샤.
뭐야, 계속 먹지?
왜 먹어보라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타로파이. 중국에만 있는 타로파이입니다.
고소해. 맛있어? 맛있어?
한국에 빨리 들어오면 좋겠어요. 집에 가져가고 싶습니다. 이야, 원조 마라탕을 맛볼게요.
저 맛있겠다. 어때?
뭐 엄청 사골 맛나.
잠깐만. 음,
맛있어. 이거는 무슨 고기인데요. 특이하게 생겼어요.
음,
진짜 맛있다.
맛있지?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와, 여러분 진짜 멋있죠? 수양마을이에요. 와. 주가가 도착! 진짜 예쁘죠?
보트를 타려고 했는데 아쉽게 선착장이 문을 닫아서 못 탈 것 같아요. 이따 하지만 저녁에 페리를 탈 겁니다. 와, 와, 와. 가자. 안녕. 미야오. 밤이 되니까 진짜 예뻐졌어요. 짠! 유명한 전병집에 왔어요. 이거는 만둣국이고요. 전병이에요.
음, 괜찮지? 맛있지?
김만두. 추위가 딱 사라지는 맛입니다.
너무 맛있다.
와, 진짜 멋있죠, 여러분? 배 타고 있어요. 짱이죠? 배를 타고 야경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해가 이렇게 멋있습니다. 난징동루, 와, 진짜 화려하죠, 여러분? 네, 여기가 다 사진 스팟이래요. 정말 잊지 못할 여행이에요, 여러분. 너무 멋있습니다. 마지막 날 저녁, 엄청 고풍스러운 분위기의 훠궈집에 왔어요. <laughs>
Hello，这个就正。
아, 개구리도 시켰습니다. 네. 푸짐하게 나왔죠?
이게 무슨 두부튀김인데 진짜 맛있어요.
好了，这个吧，这个也没放。
맛있겠다. 고기 질 진짜 좋아 보여.
얘도 넣을까?
어, 그래. <laughs> 개구리.
어디다 넣어?
어, 너 아무데나? 아무데나.
하나하나씩.
그래, 그래. <laughs> 표정이 안 좋아.
선지 같은 건가?
이거는 오리, 아 진짜?
그거 진짜 뜨거워.
오리 피 두부래요. 맛있다. 엄청 고소한 선지 맛이에요. 개구리예요. 진짜 맛있어. 생긴 건 조금 특이한데 진짜 맛있네요. 고기. 여러분, 이제 마지막 날 밤이에요. 저녁도 다 먹고 숙소에 돌아왔는데요. 코 자고 집에 갑니다. 우! 친구랑 같이 맥주도 마시고 있어요, 숙소에서. 네. 짠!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행복했어요.